1942년 6월 초 북태평양의 하와이 근처 미드웨이 섬을 향해 항공모함 4척의 일본 항모부대와 전함 야마토를 비롯한 수상함들로 이루어진 주력부대, 그리고 사이판 등에서 출발한 미드웨이 상륙부대와 호위함대가 계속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본 항모 4척은 나구모 주이치 제1항공함대 사령장관이 지휘하고 항모부대 후방 약 555km 뒤를 연합함대 기함 전함 야마토에 탑승한 야마모토 이소로쿠 연합함대 사령장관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 해군 태평양 함대 총지휘관인 체스터 니미츠 제독은 진주만에 위치하고 있었고, 진주만에서 출발한 미 항모 3척이 미드웨이 북동쪽 지점에서 일본 항모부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 항모 엔터프라이즈와 호넷의 태스크포스 16은 레이먼드 스프루언스 제독이 지휘하고, 항모 요크타운의 태스크포스 17과 항모전단 전체의 지휘를 프랭크 잭 플래처 제독이 맡게 되었습니다. 미드웨이 시간 6월 3일이 되면서 남서쪽에서 접근하던 일본 상륙함대가 발견되어 교전을 치렀고, 일본 항모부대는 이제 남동쪽으로 방향을 틀어 육군과 해군 지상병력으로 이루어진 상륙부대를 위한 미드웨이 섬 공습과 미드웨이 공습 이후에 진주만을 출항할 것이라고 본 미 항모부대와의 결전을 준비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다루었다시피 일본 항모부대는 미 항모들이 자기들을 기다린다는 것을 전혀 몰랐고, 먼저 이동한 미 항모들의 움직임을 알 수 있었던 잠수함 초계도 배치가 지연되어 실패로 들어갔고, 기함 야마토와 항모 히류에서 탐지한 미 항모 호출부호 정보도 이용 못하는 실책을 저지릅니다. 여기서 잠깐 참고로 항공모함이란 단어를 한글과 한자로는 이렇게 쓰는데 일본어로도 한자는 똑같이 씁니다. 한국어에서 항공모함을 보통 맨 앞 글자와 세 번째 글자를 따서 항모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일본어 문헌에서는 거의 대부분 두 번째 빌공자를 이용해서 공모라는 약칭으로 부릅니다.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자어와 일본에서 쓰는 것이 다른 하나의 예가 될 것 같습니다. 영어로는 항공모함이 aircraft carrier인데, aircraft가 항공기니까 직역하면 항공기를 가지고 다니는, 수송하는 것이라는 뜻이 되고, 보통 해군 쪽 문헌을 보면 캐리어라는 단어가 항공모함을 거의 대부분 지칭합니다. 그렇다면 6월 4일에 맞붙게 되는 미국과 일본 항모부대들의 전력은 각각 어땠을까요? 당시 일본은 항모 4척을 동원했고 미국은 3척을 동원했는데, 미국 측이 하나 유리했던 것은 미드웨이에 항공기들을 배치시킬 수 있다는 것이었고, 니미츠 제독은 일본군의 작전이 드러나자마자 미드웨이에 많은 수의 항공기를 배치시켰습니다. 따라서 항공기를 출격시킬 수 있는 곳 숫자만 놓고 보면 양측이 같다고도 볼 수 있지만, 일본군이 가져온 항공기 대수와 미군이 동원 가능한 항공기 대수가 똑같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특정 자료를 이용해서 당시 양군의 항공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미군과 일본군의 전체 항공기 대수는 자료마다 수치가 조금씩 다릅니다. 특정 시점에 어느 편대가 어디에 갔을 때 몇 대였다 이런 건 많은 자료들의 수치가 일치하지만 전체 수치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좀 있어서 특정 자료를 하나 골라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군과 일본군 항공 전력의 개요를 살펴보는 데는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먼저 미군은 항모 3척과 미드웨이에 배치된 항공 전력으로 나뉘어져서 이걸 합쳐야 전체가 됩니다. 어뢰를 해상에 투하해서 공격하는 뇌격기는 일본이 미국의 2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강하 폭격기는 미드웨이까지 합쳐서 미국이 더 많이 보유했고 전투기도 미드웨이까지 합치면 미국이 대수가 더 많은 상황. 또한 각 함대는 수상기들을 보유했고 그 밑에 폭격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 폭격기는 미드웨이에 배치된 미군 B-17, B-26 폭격기로서 급강하 폭격이 아닌 수평 폭격을 하게 되며 이미 6월 3일 일본 상륙함대와 첫 전투를 치렀습니다. 이렇게 일본 항모 4척의 항공기들과 미군 항모의 미드웨이 배치 항공기들을 비교해보면 전체는 미군이 더 항공기 대수가 많지만 항모에 탑재된 숫자만 비교해보면 당연히 더 적은데요. 미드웨이 항공대가 과연 어떤 역할을 해줄지가 한번 살펴볼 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항공기 숫자만 비교한다고 항공대 실제 전력을 전부 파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본다면 미국의 뇌격 능력은 어뢰를 비롯해 일본에 비해 상당히 뒤떨어졌습니다. 전투에 등장하는 미국과 일본 항공대 각 기체에 대해서는 적절한 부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1942년 6월 4일이 되고 이제 일본 항모부대는 미드웨이 섬의 초계권 안에 접어들었습니다. 나구모 제독은 이미 각 항모에 미드웨이 공습 명령을 하달한 후였는데 미드웨이를 공습할 항공대는 현지 시간 6월 4일 오전 4시 30분에 출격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일본 함대 내부에서는 도쿄 시간으로 작전을 수행하고 있었지만 지금부터 이 영상 시리즈에서 시간 표시는 다른 언급이 없을 경우 미드웨이 현지 시간입니다. 미드웨이 공습에서는 섬에 배치된 미군 항공기와 지상 군사시설이 공격 대상이었습니다. 미드웨이 공격 항공대의 지휘는 원래 후치다 미츠오 중좌가 할 예정이었으나 지난번에 소개했듯이 충수염 수술을 받느라 결국 공격엔 참가 못하게 되었고 항모 히류의 비행대장인 도모나가 조이치 대위가 맡게 되었습니다. 도모나가는 당시 31세로 히류의 비행대장이 된 지 두 달밖에 안 되었고 함대에 선배들도 있었으나 제1항공함대 항공갑참모 겐다 미노루 중좌가 새로 들어온 도모나가에게 공격대 지휘의 경험을 쌓게 하겠다고 해서 지휘를 맡게 되었습니다. 각 일본 항모에서는 6월 4일 훨씬 이른 시각부터 출격을 위한 준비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또한 제1기동부대에서는 미드웨이 공격대가 출격함과 동시에 정찰기들을 띄워 미 항모에 대한 초계를 실시하도록 했는데요. 원래 항공작전 계획을 수립하는 것은 제1항공함대 항공갑참모인 겐다 미노루의 소관입니다.
항공 갑참모가 항공작전의 책임자인 셈이고 거기에 항공 을참모도 있었는데 당시 제1항공함대의 항공 을참모가 요시오카 다다카즈 소좌였습니다. 항공 갑참모가 항공작전 전체의 책임자라면 항공 을참모는 작전 계획의 세칙을 세우고 색적, 대잠수함 계획 등 보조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색적이라는 말은 적의 소재를 찾는다는 뜻으로 2차 대전 일본 문헌에 많이 나오는데요. 1942년 6월 4일 공격을 시작하는 일본 항모부대 색적 계획도 요시오카 소좌가 세웠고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를 미 항모부대가 이 색적 계획의 대상이었습니다. 일본 함대는 지금까지 잠수함 배치 지연과 호출부호 탐지 보고 누락으로 미 항모들을 놓쳤는데요. 이제 잘만 실행하면 항모부대 자체가 직접 미 항모를 목격할 가능성이 있는 정찰 계획은 과연 어떻게 만들고 진행했을까요? 일본 항모부대는 6월 4일 색적에 총 7기의 정찰기를 동원하게 됩니다. 항모 아카기에서 발진한 정찰기가 180도 방향, 즉 정남향으로 향하는데 이것이 1번 루트입니다. 정찰기는 300해리, 약 555km를 날아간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약 90도 꺾어서 60해리, 111km를 비행하고 아카기로 돌아옵니다. 2번 루트 정찰기는 항모 카가에서 발진해 158도 방향, 즉 1번기보다 동쪽으로 비행합니다. 카가 정찰기도 1번 루트 정찰기와 같은 거리를 비행하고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나머지 정찰기도 전부 첫 방향으로 300해리, 그리고 방향을 바꿔서 60해리를 비행합니다. 중순양함 토네에서 발진한 1번 정찰기는 123도 방향으로 정찰을 시행합니다. 중순양함 토네 두 번째 정찰기는 100도 방향으로 비행하면서 정찰 활동을 하게 됩니다. 토네급 중순양함이 두 척이고 그 2번함이 바로 치쿠마인데 여기서도 두 기의 정찰기를 발진시킵니다. 첫 번째 치쿠마 정찰기는 77도 방향, 두 번째 정찰기는 54도 방향으로 비행하게 됩니다. 기록에 의하면 토네와 치쿠마의 첫 번째 정찰기는 1호기, 두 번째 정찰기는 4호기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정찰기가 전함 하루나에서 발진하는데 이 정찰기는 다른 정찰기의 절반 거리인 150해리만 비행하고 방향을 바꿔서도 60해리가 아니라 40해리만 비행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1번과 2번 루트를 커버하는 아카기와 카가의 정찰기는 뇌격기인 97식 함상 공격기이고 정찰을 위해 항속거리가 더 많이 나오도록 개조된 모델입니다. 3번부터 6번 루트까지 커버하는 정찰기는 0식 수상 정찰기였고 7번 루트 정찰기는 0식보다 더 구형인 95식 수상 정찰기로 구형이어서 300해리를 전부 커버할 수 없어 짧은 거리를 정찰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복수의 미국 측 자료가 아카기 정찰기의 루트가 180도가 아닌 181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정찰기 7기는 약간의 시간차만을 두고 거의 동시에 각 함에서 발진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 정찰 계획은 일본 항모부대를 중심으로 동쪽 절반을 커버하는 것으로 북서쪽 방향에는 야마모토 장관의 주력 부대가 있기 때문에 정찰의 필요성이 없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나구모 제독은 미 항모들이 만약 나타난다면 그 방향은 남쪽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후에도 밝혀지지만 1942년 6월 4일 당일 아침 일본 항모부대 미드웨이 근해 정찰 계획은 계획의 기본적 요소부터 많은 비판을 받게 됩니다. 이 정찰 계획의 첫 번째 문제점은 일단 정찰기 숫자가 매우 적었다는 점입니다. 방금 살펴보았듯이 6월 4일 색적에 동원된 정찰기는 총 7기였는데 과거의 예를 살펴볼 때 한 달이 채 안 된 5월 7일에 산호해 해전에서 미국은 10기의 정찰기를, 일본은 12기의 정찰기를 발진시켰으나 결국 어느 쪽도 상대 항모를 발견 못한 것을 생각해봤을 때 산호해보다 참가한 항모가 더 많은 미드웨이에서 7기의 정찰기는 충분하다고 볼 수 없었습니다. 당시 정찰 루트에 우리나라 지도를 겹쳐보면 정찰 영역이 정말 광대한 것을 알 수 있고 정찰기 승무원의 육안으로 커버할 수 없는 영역도 분명히 존재해서 미드웨이 해전이 일본 함대의 운명을 건 작전이라고 봤을 때 적을 제대로 탐지할 수 있는 정찰 계획이라고 보기는 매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정찰 계획의 다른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후치다 미츠오가 1951년에 저술한 미드웨이라는 이름의 책의 내용에 많이 기반하는데, 여기서 후치다는 정찰을 한 번으로 끝내지 말고 시간차를 두고 같은 코스를 한 번 더 하는 2단 색적을 했어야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단 색적을 실시하려면 정찰기 대수가 2배가 되어야 하고, 그러려면 공격기를 공격이 아닌 정찰에 투입해야 하는데 이건 일본 수뇌부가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본 해군은 2단 색적을 1943년 5월에 가서야 채택해서 당시 알려지지 않았던 전술을 쓰지 않았다고 비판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전투에 정찰기를 많이 띄우지 않은 것이 과연 후치다의 말대로 미 항공모함 공격에만 집중하기 위해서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는 여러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미드웨이 해전에 관한 유명한 권위서를 저술한 학자의 2015년 논문에 의하면 당시 나구모 제독이 충분치 않아 보이는 대수의 정찰기를 발진시킨 것은 바로 미 항공모함들이 일찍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 해군의 태평양 전쟁 초기 작전을 보아도 적항모의 출현이 예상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많은 수의 정찰기를 띄우지 않았고, 적항모의 출현이 예상되면 정찰기를 더 많이 동원해서 색적을 실시했습니다.
일본 함대는 미드웨이 작전에서도 그동안 해오던 작전 양상을 벗어나지 않고 실행한 것입니다. 따라서 나구모 제독이 미드웨이에서만 특히 정찰을 소홀히 한 것은 아니고 진짜 문제는 미 항공모함들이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는 강한 선입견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난 영상들에서 다루었던 잠수함 지연 배치 및 호출부호 보고 누락에 더해져 이후 일본 함대에 크나큰 불상사를 가져오게 됩니다. 따라서 일본 함대 미드웨이 정찰에 관해서는 6월 4일 당일의 실수라기보다 출항 때부터 이어진 정보 수집 실패 결과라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하겠습니다. 이후 일본 함대의 정찰기 이함 시에 사고가 하나 터지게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오늘 내용과 연결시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